아, 힘들다 진짜. 남쪽 캠프? 남쪽 캠프 여긴데? 너무 남서야, 남서. 없어, 남쪽 캠프가. 남쪽 캠프가 있어야지 가지. 근데 이분은 어디 가셨어? 코에님은? 아, 여기 계시는구나. 남서는 남쪽이죠. 나는 남쪽 그 캠프가 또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남서는 진짜 어디면 남서 방향이니까. 북쪽이랑 남쪽이랑 그 캠프가 또 따로 있는 줄 알았지. 17번 캠프로 가는 게 또 편하다고 하길 하시길. 아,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물을 못 들어간다니까? 이게 물을 못 들어가서 제가 못 갖고 가는 거예요. <laughs> 진짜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알 또 깨지는 줄. 아까 근데 어떻게 제가 갔던 길이 있거든요? 근데 그 길이 어딘지 까먹었어. 나도 우연으로 간 거라. 여기서 어떻게 갈 수 있는데? 여기서 내가 아까 어떻게 갔었는데 어떻게 갔었지? 아예 사라졌다고? 아니, 어디다 뒀어! 이런 뒷바 퀘스트는 왜 만들어 놓은 거지? 그니까 왜 만들어 놓은지 나도 이해가 안 돼. 왜 만든 걸까요?
아! 아니요, 이거 메인캐 아니고 자유캐인데 이거를 깨야지 메인캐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를 못 들어간다니까, 여기를? 알 들고? 그렇게 들고 있으면 알 부화함. 진짜요? 알이 부화하기도 하는구나. 저도 몬스터 좁혀는 것만 했는데 이게 메인 퀘스트가 안 나오는 이유가 따로 있지 않을까? 이거를 깨야지 되지 않을까요? 아니, 내가 아까 분명히 가는 길을 찾았었어. 아까 분명히 캠프에 그 뭐였지? 손 들고 올라가는 그 길이 있었거든요. 이거
정보 알은 일정 시간 지나면 부화해서 헌터가 데려다닐 수 있다.
진짜야? 진짜요? 알 부화해요? 진짜로? 아까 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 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잡고 가면 갈 수 있단 말이야. 봐봐, 얘네들 때문에. 야, X. 봐봐, 위험하잖아, 여기도. 아! 이런 이 시방놈들아, 이 자식, 이 개자식들아, 이거 뒤져, 다 뒤져. 뒤져, 이 새끼야, 일로와. 이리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씨. 너도 이리와. 어딜 째, 어딜 째, 어딜 째, 어딜 째, 어딜 째, 어딜 째, 일로와. 토끼야? 이리와. 이리와. 뒤졌어, 일로와. 이리와, 쌍놈 새끼야, 일로와. 뭐, 이 자식아. 아우, 그냥 지옥에 가버려. 아주 그냥. 씨.
17번 어떻게 열어요? 17번 열었어 이미. 17번 캠프가 북동 캠프 아니에요? 뭐 어떻게 가야 돼? 17번 어떻게 가는데? 17번 어떻게 여는데? 인벤 보면은 공략이 거의 나오긴 해요. 알 어디서 가져와요? 알은 17번이요. 17번에 있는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여기, 여기. <laughs> 둘 다 난리네. 아, 또 누구야 또. 아, 또 누가 날 봤니? 잠깐만요. 일단 이동하고 싶은데 지금 몬스터한테 발견돼가지고 잠깐만. 와, 이 퀘스트 진짜 개빡세다. 반납캐라면 17번에 캠프가 열려요. 17번 쪽에 캠프가 있고. 아니 근데 17번 쪽에 캠프가 있다는데 캠프가 왜 안 열려요? 아, 니마 기다려보셈. 17번 캠프 좀 열게. 반납캐? 반납캐가 뭐예요? 반납캐가 뭔데요? 아니 제대로 알려주셔야지. 갑자기 그냥 일단 마을 가셈 이러면서 반납캐 하라고 하시는데 반납캐가 뭔지 알아야지 제가 반납캐를 하죠. 그니까요. 지금 제가 하는 게 반납캐 아니에요? 알 반납하는 거? 근데 이거 알 꼭 해야 돼요? 메인 퀘스트가 안 열리는 이유가 뭐야? 이 알 퀘스트를 안 해서 그런 거야? 아니면은 아이고.
하면 좋은 건 알겠는데 굳이 해야 될 필요는 없지 않아요? 근데 메인 퀘스트를 안 열려가지고. 키 퀘스트가 약간 그건 것 같은데 아까 그 잡는 거? 헌터 랭크가 낮아서 그런 거 아님? 그런가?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Hey, partner, let's go on an expedition out in the Great Ravine. I'll tag along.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선인장 납품하는 거? 아닌데 이건 개미뚝 황야인데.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고대수의 숲에서 버섯 사냥? 이거? 조사지원관리소? 조사지원관리소가 어디야? 얘요? 게시판 뒤에 바로 NPC요? 저는 이게 채팅을 보는 게 10초 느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상황에 보고 말씀을 하셔도 저는 늦게 볼 수밖에 없어요. 아, 얘를 뭐 이렇게 눌러줘야 되나? 뭐야 이건? 납품 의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 이제 없으면 이제 17 저기 생겼나 이제? 버섯의 왕이 뭐야? 킹 트러플 하라는 건가? 17번을 먼저 발견하고 그 뒤에 납품하고 열리면 일쾌하세요. 알쾌하세요. 17번을 발견했는데 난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혼동의 도가니다. 이게 한국말인지 외국말인지 모르겠어. 탐색. 야, 안 되면 리오 잡으시고 한 명은 알 들고 한 명은 호위하는 게 제일 좋을 듯. 리오를 잡았어요. 잡았는데 거기 집에 가는 길을 모르니까 문제인 거지. 대역곡 가면 되는데 알퀘스트 하면 좋다면서요. 맞아, 한글로 안 된대, 안 된다고 듣긴 들었어서. 안 될걸요, 한글로는?
아, 입술 너무 탔다.
Great! We made it! Let's start by finding a way forward. I think we can get through if we head this way. Zorah Magdaros went straight through. We didn't even slow it down. I'm guessing there's something pretty important on the other side.
트레이서 닮아. 얘요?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긴 하다. 왜 안 와, 얘? 어머, 언제 지나갔지?
Look at this massive fissure it made. This is the power of an elder dragon.
내 음성 영어로 해요.
<sighs> We gotta be careful not to fall here.
여기 떨어지긴 떨어지나? 안 떨어지게 할 것 같은데? 이거 안 하셔서 임무가 안 뜬 거 아님? 그런가 봐요.
Think we're getting close?
이거 안 해서 안 떴나 봐. 탐색이 뭔지 모르니까. 제 몬스터 헌터 시리즈를 아예 처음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tutorial이나 이런 거 있긴 있어도 좀 약간 처음 하는 사람한테는 그래도 좀 헤매게
Oh. Wow.
되긴 해. 좀 약간 잘 모르긴 해. 그 뭐 귀마개 하면은 뭐 또 함성에 그 면역 있는 그런 게 또 있다면서요. 귀마개도 있다며. 나 귀마개 있는 것도 오늘 지금 처음 알았어요.
<laughs> Race you down there. <laughs>
코에님도 처음이라고? 귀마개가? 귀마개 오 업그레이드라면서요.
Come on, this way!
어, 얘 불안하다. 불안하다. 납치! 아닌가? 아니네. 아우! 안 돼! 어, 아우. 납치는 안 했네. <coughs> 갈비뼈가 부서진 것 같아. 내 갈비뼈. 누구세요? 누구세요? 지금 어딜 만지시는 거예요? 제가 갈비뼈가 부러졌어도 거기, 그 터치하시는 거 다 느낌 나는데.
귀마개, 고급 귀마개 이런 식으로 나뉨. 아. 어. 어. 어? <laughs> 발연기래. 연구기지. 왠지 무희가 튀어나올 것 같은 이 분위기 뭐지?
You awake?
뭐야 이 건방진 사람은.
I don't know where we are.
되게 건방지게 앉아있는데? 아, 여자야?
Hmm.
아, 다 학자들이래요.
Hmm. Hmm. Hmm.
자꾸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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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자꾸 <laughs> 이러네.
Doing a careful expedition into the Coral Highlands sounds like a good idea to me.
여기 또 탐색해야 돼? 탐색해서 육산호의 대지로 이동. 육산호의 대지가 어딘데? 여기 아까 느낌표 나왔었는데?
Hey there.
방어의 호석. 호석이란 장비 스킬을 추가할 수 있는 장비품입니다. 하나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호석은 가공점의 장비 생산으로 만들 수 있으며 일부 호석은 장비 강화로 장비 스킬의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아, 이제 귀마개를 주는 건가? 19금인 줄. <laughs> 여기 왜 이렇게 길이 복잡해 근데? 졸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육산호의 대지. 흠충. 흠, 흠, 흠. 계속 흠, 흠. <laughs> 계속.
호석으로 귀마개 최대 3개까지 땡겨지니까 고급 귀마개 띄우기 나중에 편하셔요. 편해요. 그러니까 호석으로 아까 알려준 그걸로 귀마개 3개를 만들어서 고급 귀마개를 만들 수 있어서 편하다는 건가요?
Oh yeah.
치치야크라는 몬스터가 있대요.
Nothing can stop us.
캠프 설치할 곳? 아, 이게 새로 갈 때마다 캠프 설치할 곳을 찾아야 되는구나.
Hmm.
어머, 여긴 뭐야? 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서리초. 안녕, 넌 내 이름과 되게 비슷한 초구나. 넌 무슨 효능이 있니? 냉기를 뿌리는 풀이니? 일단은 서가 들어가면 거의 다 얼리는 냉기 막 그런 거네, 다.
Ooh.
발자국. 엄마 깜짝이야. 아우, 놀래라. 뭐야? 들어와. 들어와, 이 카멜라온 같이 생긴 애들아. 쿵. 쿵. 오, 우리 토토가 죽였다. 쿵. 쿵. 따우! 야, 이 자식들아. 야, 이 자식들아. 아, 왜 이렇게 많아? 둘, 셋. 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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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도. 아. 그래서 난 돌리기가 제일 편한 것 같아, 그냥. 계속 나와!
어디서 계속 나오는 거지, 얘네? 네, 피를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뾰족한 발톱. 샤무 오수의 비늘. 끝. 벌꿀. 오케이, 뼈무덤.